예, 읽으세요. 13절 같이 읽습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이 사람이 불의의 삯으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러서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도다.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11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아멘. 예, 오늘 우리 지난주에는 1장 1절에서 11절 말씀을 나누었고, 오늘 12절에서 26절까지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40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이렇게 다니면서 사역을 하면서 분명한 한 가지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것은 1장 여러분들 3절 가서 봅니다. 3절의 하반절에 보니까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한 가지 분명한 주제를 가르치는데 하나님 나라의 일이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볼 때에 하나님의 나라 관점에서 성경을 보고, 그리고 구속사적인 관점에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구원을 이루어가는 그 계획과 그리고 그 사역들을 또 보고, 그리고 영적인 면에서 또 우리가 설교를 하면서 말씀을 나누기도 합니다. 오늘 사도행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 관점에서 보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한 가지를 가르쳤다. 여러분, 여러 가지 이런 거 가르친 것이 아니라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의 일 한 가지를 분명하게 가르쳤다. 그리고 성천하시면서 약속했지요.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면은 권능을 받고 그리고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리라 그렇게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성천 후에 제자들에게 남은 것은 텅 빈 하늘입니다. 그래서 하늘을 우러러 쳐다보면서, 그리고 막막한 예루살렘이었습니다. 오늘 12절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제 그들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믿음으로 기다리는 준비된 공동체가 되어야 했습니다. 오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믿음으로서 기다리는 준비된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 백성인 구원받은 또 우리 소망의 성도들이 어떤 자세로 은혜를 기다려야 하는지 오늘 금요철야에 우리에게 세 가지 말씀을 해줍니다. 그 중에 12절에서 14절까지의 내용을 통하여서 기도의 자리로 돌아간 공동체입니다. 제자들은 감람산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다락방에서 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거기에 명단을 이렇게 소개를 하면서 전혀 기도에 힘을 썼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죠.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임할지, 성령이 어떻게 오실지를 몰랐지만 그들은 기다림의 자리를 이탈하지 않았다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기도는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첫 번째 백성들의 반응이 바로 기도다 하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산에 그렇지 않으면 금식기도, 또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고, 또 이제 일상생활 속에서는 교회로 와서 교회에서 시간이 날 때마다 기도합니다. 그랬을 때 그 기도를 현실 도피로 그렇게 주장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현실을 도피해서 교회에 가서 산다. 그렇지 않으면 산에 가서 기도한다고 산으로 도피했다. 그렇게 합니다. 기도는 현실을 외면하는 도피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믿음으로 행동하는 준비되는 행동이 바로 기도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하나님의 나라를 믿음으로 준비하는 행동이다. 하나님의 나라는 기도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세워집니다. 말 잘하는 사람 통해서, 똑똑한 사람을 통해서 세워지는 것이 아니고 기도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세워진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지는 것도 기도에 무릎을 꿇은 사람들을 통하여서 교회가 세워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2026년 새해에 있어서 우리가 기도하는 데에 무릎을 꿇는 시간들이 얼마나 되는가 점검하면서 기도의 시간을 넓혀 나가는 것, 기도의 응답을 기대하는 것, 그리고 기대의 지경을 넓혀 나가는 것. 하나님의 나라는 기도하는 사람들 가운데 세워지는데 오늘 여러분들 14절에 근거를 두고 있죠. 우리 같이 읽도록 할까요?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여러분, 마음이 갈라지고 그리고 마음이 분열이 일어나고 할 때에 그때에 무엇을 해야 되는가 하면은 기도해야 된다. 교회나 가정이나 공동체에 마음이 하나 되지 않을 때에 그때에 뭐 해야 되느냐? 마음을 같이 해서 기도해야 된다. 마음이 안 맞춰지는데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은 자기 방식으로서 기도하고 자기 방식이 안 맞으니까 마음이 안 맞는데 어떻게 기도해요? 그렇게 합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마음이 맞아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야. 하나님의 뜻을 줘 하나님이 이끄는 대로 기도하다 보면은 마음이 맞아지게 되고 성령이 역사하게 되고 어루만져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15절에서 20절까지입니다. 말씀을 기준으로 질서를 회복하는 공동체가 오늘 15절에서 20절 소개합니다. 베드로는 말씀의 원리로 상황을 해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는 여러 가지 환경들 주어질 때에 말씀을 통하여서 그것을 원리를 통하여 해석해야 되죠. 오늘 가룟 유다의 배신과 함께 죽음을 단순한 실패로 보지 않고 오늘 어떻게 합니까? 20절에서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고 있죠. 시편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다. 그리고 16절에도 시편 41편 9절에 이렇게 소개를 하면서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베드로가 그냥 즉흥적으로 생각이 나서 말한 것이 아니라 시편의 41편 9절에 있는 말씀을 통하여서 유다가 이제 배신하고 죽을 자살할 것이다 하는 것을 말씀했는데 이것이 이루어졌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나라는 말씀 위에 세워지는 나라입니다. 사람의 감정이나 생각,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여러 가지 주변 상황 이런 것들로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공동체의 질서를 바로 세우는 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 예수님과 이제 바알세불 귀신이 서로 주고받는 것이 누가복음 11장에 나오지요. 거기에서 보게 되면 귀신도 예수가 있다 하는, 예수가 능력이 있다 하는 것을 소개하면서 예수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해도 믿지 말고, 그리고 표적을 쫓아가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 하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통치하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서 경험하게 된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16절에서도 바로 말씀해 주고 있죠. 근거가 이것을 통하여서 응했다, 이루어졌다 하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공동체의 질서를 세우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새해를 맞이하면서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가고 있느냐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아야 되겠죠. 자, 세 번째로는 21절에서 26절입니다. 사도의 직분을 바로 세운 공동체로서 21절에서 26절 소개합니다. 마지막으로 제자들은 앞에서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말씀의 원리 속에서 유다의 그 빈 제자의 12 제자 가운데서 하나가 빈 그 자리를 메우기 위해서 맛디아를 선택했습니다. 선택하는데 어떻게 했어요? 제비 뽑기를 해서 인간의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에 맡기는 방식으로 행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아군이나 적군의 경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자들을 통해서 이어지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오늘 여기에 있는 제자가 하나 이제 죽고 빈자리가 있는 그것은 바로 한 그 제자를 회복시키기 위한 것이지요. 제자의 회복은 사도들의 회복이요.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교회의 직분자들의 회복이다 하는 것을 여기에서 말씀해 줍니다. 그래서 교회의 직분자들은 뭐예요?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서 그리고 그 하나님의 주권 앞에서 우리는 순종하면서 인정하면서 이렇게 나아가는데, 하나님의 나라 사역은 늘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질서의 회복 속에서 이루어진다. 24절에서 말씀 근거를 해주고 있죠. 우리 같이 읽을까요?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여, 무슨 누구를 택해야 되겠습니까? 하는데 말씀의 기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그것을 통하여서 질서가 회복되는데, 잃어버렸던 제자의 한자리, 사도의 한자리가 질서 속에서 회복되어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느 교회는 훌륭한 직분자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은 서로의 직분을 자랑하고 비교하면서 보이지 않는 이러한 이제 비교의식, 경쟁, 그리고 냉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장로는 장로대로, 권사는 권사대로, 집사는 집사대로 내가 더 중요한 일을 한다고 마음속으로 생각합니다.
교회 안에서는 말은 하지 못하지만 항상 상한 마음으로서 쌓여져 갑니다. 그러던 중 목사님이 설교 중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의 직분은 계급이 아니고 바로 그것에 있어서 섬기는 자리입니다. 기도하는 자리입니다. 눈물의 자리입니다. 제일 높은 자리는 위에서가 아니라 밑에서 받쳐주는 자리입니다. 그렇게 했습니다. 설교 후에 장로님들은 장로님대로, 권사님들은 권사님대로, 집사님은 집사님대로 모여서 한 가지씩 결단을 했습니다. 장로님들은 제일 먼저 서로에게 잘못을 고백하며 성도들 앞에서 앞으로 가장 낮은 자리에서 섬기겠습니다 하고 결단하고 고백을 서약을 했습니다. 권사님들은 가장 연약한 성도들을 찾아가 돌보고 그리고 이름을 불러가며 매일 중보기도하기로 약속하겠습니다 했습니다. 집사님들은 교회에서 가장 힘든 이제 허드렛 일, 아무도 보이지 않는 봉사를 기쁨으로 맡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날 이후에 이런 결심과 서약을 하고 난 후에 교회 안에 누가 크느냐 하는 것이 사라지고 누가 더 잘 섬기느냐 하는 이러한 가운데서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는 분위기가 되었습니다. 새로 온 교인들은 성도들이 이렇게 간증합니다. 이 교회는 직분자는 맞는데 직분을 내세우는 사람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게 합니다. 모두 자기 자리를 지키며 조용히 섬기는 모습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봅니다. 오늘 우리 교회는 오직 자랑하는 것은 예수밖에 없습니다. 무슨 이력이나 명예나 전통이나 가문이나 학력이나 이런 것 자랑하는 곳 아니에요. 그렇지 않으면 나를 따라오느라고 이런 것이 좋은 것이라는 자랑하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 우리 교회의 영적 상태를 보면서 우리는 이런 것들을 회개합시다. 보이지 않는 냉기 돌고 있는, 그리고 죄에 대해서 묻어져 있고 말씀에 대해서 묻어져 있는 것을 우리는 회개해야 됩니다. 내 잘난 것, 내 보이는 것, 그거는 누구나가 다 지적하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것 이전에 내가 더 낮아지고 섬기는 자리로 나아가서 섬길 때에 감동이 있습니다. 은혜가 있습니다. 다른 것으로서 교회 일을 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직분을 맡아가지고 이리 이리 해보지 않은 그것 가지고 하면 안 됩니다. 오늘 또 이 본문을 통하여서 기도와 말씀이 기준이 되고 그 말씀을 통하여서 질서가 회복되고 공동체가 회복되고 교회가 회복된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론을 내립니다. 기다림 속에서 성장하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소망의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단번에 세워지지 않지요. 기도하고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이 택하신 질서 속에서 조금 조금씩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우리 소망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이지 않는 미래 앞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것, 말씀의 기준을 붙잡는 것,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것, 그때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의 역사를 부어주시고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증거되는 것을 경험하고 그것을 나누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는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증거를 나누는 것. 그래서 교회는 이것이 필요하지 그 외에 다른 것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다른 거 자꾸 자꾸 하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증거를 하지 않는다면 교회다운 교회가 될 수 없지요. 건강한 신앙생활과 건강한 일꾼이 될 수가 없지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붙들고